뭐 하려고?
이 아는 사람들은 꼬박꼬박 시켜먹는 데는 만드는 시간만 쉬는 시간은 좋게 걸리는 귀한 음식을 10분 만에 만들 수가 있는 게 있다. 그래서 내가 딱 갖고 왔지.
그래서 그게 뭔데?
이 소꼬리찜.
소꼬리찜을 10분 만에 만들어?
이거 손질 다 해서 익혀준 거라 살짝 데워만 먹으면 되는 아주 간단해.
아, 됐고! 소꼬리찜 밀키트네. 어디서 샀어?
이 네이버 백년밥상.
얼만데?
이 소자로다가 29,900원이요.
특징이 뭐야?
이 96시간 우린 진한 육수에다가 소꼬리 아롱사태 수육 들었고 부추 겉절이랑 땡초 비빔 젓갈까지 준대야.
그래? 뭐뭐 들었는데?
이 도가니 수지 육수, 소꼬리 아롱사태, 청양고추, 대파, 부추, 겉절이 양념, 땡초 비빔 낙지 젓갈, 와사비 2개, 참소스 4개, 함초소금 2개, 볶음 참깨 주네.
아, 근데 낙지젓은 왜 주는 거야?
이 계기랑 같이 먹으면 매콤달콤 쫀득해니 맛이 괜찮은가 보.
아, 됐고! 중량은 제대로 왔어?
이 소꼬리 300에 308g, 아롱사태 100g에 105g 들었네.
어떻게 먹어?
이 물 800ml에 육수 소꼬리 아롱사태 넣고 끓이는 동안 부추에 소스 잘 뿌려서 묻혀놓고.
야, 대파랑 고추는 어디에 넣는 거야?
있어봐, 이제 쓸게요. 대파랑 청양이 잘라서 넣고 끓으면 육수랑 아롱사태 적당히 옮겨 담고 대파랑 넣어서 술국 만들어주고.
야, 소꼬리찜이라면 술국은 왜 나와?
이거 한 번에 2개 만드는겨. 참소스, 청양이, 와사비, 깨로 찍먹소스 만들어주고 소꼬리에 부추 올려주고 맛나게 먹으면 되는겨.
이제 먹어봐.
그래요? 오, 아롱사태, 소꼬리유.
맛은 어때?
이 소꼬리 쫄깃하고 아롱사태 부드럽고, 야, 괜찮다야.
국물은 진해?
이 충분히 괜찮고 진하긴 한데 깊지는 않아.
소꼬리 질기지 않아?
질기지 않고 쫀득쫀득했는데 6개 들었거든? 그 중에 제일 큰 거는 조금 뻑뻑하더라. 나머진 괜찮아.
부추 겉절이랑 소스는 어때?
이 소스야 참소스고 부추 겉절이 요거 좀 달달하거든. 사진 보니까 다 이렇게 올려 먹길래 올렸는데, 야, 국물 달아져서 못 써. 따로 먹어야 돼요.
낙지젓 같이 주는 이유가 있어?
이 낙지젓갈에 땡초가 잔뜩 들어가가지고 같이 먹으니까 칼칼하니 좋네.
그래서 또 사 먹어, 안 먹어?
이게 엄청나게 대단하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? 근데 이 가격에 이 구성에 이 맛이면 충분한 거 아니냐?